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꼬마빌딩을 싸게 매입하려면 현지 공인중개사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건 필수사항입니다. 중개사들은 단순히 시세보다 저렴하고 수익성 높은 매물을 찾아주는데 그치지 않고 건물주가 말하지 않는 임대의 비밀까지 조언해주는 컨설턴트 역할을 합니다. 또 찾고자 하는 건물이 시장 상황을 반영해 적정한 금액에 가격이 제시됐는지의 역할을 합니다. 주변의 여러 개 매물 중 비교 분석을 통해 저가로 나온 상태를 분석해주는 게 임무입니다. 임대 수익률과 건물 상태, 발전 가능성 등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실력 있는 중개사를 만나 되도록 다양한 매물을 많이 답사하고 조언을 얻는 게 투자 전략입니다. 그러나 투자금이 크다 보니 개업 공인중개사의 농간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실제 거래 현장에서 중개사들의 매물 농간이 가장 심한 게 꼬마빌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꼬마빌딩 매물의 특성상 매물을 많이 갖고 있지 않다 보니 입지와 상권을 따지지 않고 매도자와의 친한 관계로부터 나온 매물을 우선 소개하기도 합니다. 의뢰 고객이 실제 투자할 사람인지를 알아보기 위해 가공 매물을 만들거나 진성 매물은 가장 나중에 소개하기도 합니다. 인터넷에 공개된 매물 중 일부는 가공 매물이거나 투자 금액보다 높은 매물을 미끼 매물로 이용합니다. 가짜 주소를 인터넷에 공개해놓고 빨리 현장을 오게끔 유도하기도 합니다. 이런 매물들은 고객 확보용이며 실제 현장을 가보면 수익률이 낮거나 팔린 매물, 건물의 입지가 현저하게 안 좋은 매물이 대부분입니다. 악성 매물일수록 강력 추천 매물로 공개합니다. 매물로 나온 지 일 년 이상 됐지만 호가가 비싼 탓에 팔리지 않아 외면하는 매물로 내려앉기 전 중개사 입장에서 가장 먼저 처리하려 듭니다. 특히 매도인과 매수인으로부터 직접 의뢰받은 매물은 두 의뢰인으로부터 수수료를 함께 받는 일명 양타 수수료를 챙길 수 있어서입니다. 이런 매물은 통상 수수료 한도액 영 점 구 퍼센트를 다 받을 수 있어서 대부분의 중개사들이 선호합니다. 주소를 알려준다면 현장을 가기 전 주변 매물 공급량이나 거래 시세, 유사 매물 사례들을 알아내고 몇 개 매물 비교 분석을 해보고 답사해봐야 합니다. 덩치 큰 고가 매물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매매가가 비쌀수록 중개 수수료가 높다 보니 대출을 받아서라도 고가의 빌딩을 사도록 유도하기도 합니다. 매물로 보여주는 건물이 이 지역에서 가장 좋은 매물이라고 과대 포장하기도 합니다. 이를 명심하시고 제대로 된 전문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